정순아, 아까는 응? 신촌 온천 이런 뭐 글이 안 나와서 다시 한번 시작해 보는데 이 글이 보일란가 한번 해보자. 아따, 어머, 보일랑 말랑 한다. 어라 어라 어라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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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이나? 아, 신촌 온천 저기 저 흐릿하네. 아, 저기 신촌 온천이거든. 아하, 할 수 없다. 신촌 온천. 그 다음에 그 전에 우리 저 파란불이 됐다가 빨간불이 됐다가 노란불이 됐다가 하는 저 건물이 항토방. 항토방 우리 그때 성교하고 와가지고 저 우리 하룻밤 묵었지. 그다이. 그 다음에 저 오른쪽이 남성우 살았던데 저 학포 동네. 저 오른쪽 낙동강변이다. 그 다음에 저기가 아마 방도벌판 북계 알겠나? 어? 저가 북계인가? 아마 그렇다 치고 아마 이러건 저러건 개나버리고 나도 모르겠다. 아, 저래갖고 큰 뭐 기계 저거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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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가 백월산. 응? 그거 밑에 이제 마산동이고 그거 밑에 불저기 불빛 저기 이제 저 종합운동장 됐지? 나도 더 이상 모르겠다. 이제 앞으로는 스페인어로 해야 될지 나도 공부 좀 더 해가지고 할게. 자, 우리 교가 한번 불러볼까? 정선아, 건봉가 온나. 시작. 낙동강 맑은 불. 나 고마할란다. 모가지 애끼야 되니까.